미국 유명 래퍼 예가 자신의 마흔여섯 번째 생일 파티에서 여성의 알몸을 초밥 접시로 사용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날 파티에서 포착된 뇨타이모리라는 이벤트로 일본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진 뇨타이모리는 여성의 나체를 접시 삼아 회를 올려놓고 먹는 문화입니다. 외신들에 따르면 예는 로스앤젤레스에서 마흔여섯 번째 생일 파티를 개최했으며 이날 파티에는 예의 두 번째 부인인 비앙카 센소리가 아홉 살짜리 딸 노스 웨스트의 손을 잡고 참석했습니다. 뇨타이모리는 서구권에서는 일본의 관능적인 문화로 인식되며 호화스러운 파티 등에 종종 등장하곤 합니다. 딸 노스는 칸예가 랩을 하며 춤을 추는 모습을 카메라로 촬영했고 비앙카는 이를 흐뭇하게 지켜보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예의 생일 파티 영상에는 어두운 파티 장소에서 팬티만 입은 여성 모델 두 명이 각각 배치된 테이블 위에 누워있고 여성의 신체와 그 주변에는 초밥이 가지런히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초밥이 올라간 접시는 여성의 중요 부위를 아슬아슬하게 가렸고 여성은 눈을 뜨고 허공을 응시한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파티에 참석한 이들은 흥미로운 듯 연신 사진을 찍고 구경했습니다. 뇨타이모리는 여성의 나체를 쟁반 삼아 회, 초밥, 과일 등을 올려놓고 먹는 행위로 우리말로는 여체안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성 인권단체에서는 이를 인권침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일본과 미국 일부분에서는 운영되고 있지만 여성을 상품화하는 외설적인 문화로 여겨져 일본에서도 금기시되고 있습니다. 뇨타이모리가 어디서 기원했는지는 여러가지 설이 있지만 에도시대 와카메자케가 그 기원으로 보는데 사무라이들이 유곽에서 나체인 유녀들의 몸에 술을 붓고 마시던 문화가 음식으로 확장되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여성과 반대로 남성의 몸에 음식을 올려놓으면 난타이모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를 본 국내외 누리꾼들은 예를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역겹다. 나체의 사람 위에 음식을 올려놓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딸도 데려와 놓고 이런 이벤트를 하는 게 말이 되냐. 음란 동영상에서나 하던 짓을 기어코 양지로 꺼내네. 이십일 세기 맞냐. 여성 인권은 어디에 정신 좀 차려라 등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미국에서는 칸예의 뇨타이모리를 각계각층에서 비판하고 있고 동료 래퍼가 그를 공개 저격하는 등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